중국은 세계 이 위의 경제체로서 중국의 위상에 걸맞는 통화를 갖고 싶은데 아직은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. 지금 중국이 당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안정적으로 경제가 운용되고 있다라는 거를 경제 심리는 물론이고 세계에 보여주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근데 너무 강적을 만난 거죠. 트럼프 대통령이라는. 그거를 그렇게 안정적으로 가는 꼴을 못 보겠다라는 거 아니에요. 요새 우리 보시면 아시잖아요. 중국 경제가 활력이 떨어진 건 분명해요. 저녁마다 식당이라든가 뭐 쇼핑센터라든가 이런 데가 현저하게 사람들이 줄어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돈 쓰기를 주저하는 거죠. 그건 왜 그래요? 불안해서 그런 거거든요. 돈을 갖고 있으면 이걸 써서 돌려야 되는데, 야, 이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일단 내가 갖고 있어 보자. 저축을 하자. 그 소비를 안 하는 거예요. 그런 면에서 지금 보면 중국 경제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.